안녕하세요. 오늘은 수성구 황금동으로 나왔고요. 이 방향으로 가면 어린이 세상역이고요. 오늘 매물은 대로변 인접해 있고 주차장의 양방향 주차로 굉장히 조건 좋은 매물 보러 왔습니다. 오늘 보실 집의 위치는 수성구 황금동 팔백사 번지 노블레스 건물이고요. 오늘 매물은 투룸입니다. 대구 기준 투룸은 방 하나, 거실 하나 있는 게 투룸이고요. 오늘 매물 크기 굉장히 좋습니다. 입구 보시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신발장은 키 큰 양으로 두 칸 있습니다. 거실이 오늘 매물 아주 큰 편인데요. 거실 크기가 삼 미터 육십에 삼 미터 사십 센티미터 이상입니다. 벽대벽 구조에다가 크기도 커서 굉장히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공간, 싱크대 크기 크고 냉장고 크기도 크고요. 이런 공간은 얼마든지 활용 가능하겠죠. 렌지대 같은 거 두시면 좋겠네요. 그리고 안쪽에 욕실 있습니다. 이 방향은 남향이고요. 크기 큽니다. 화이트 톤의 깔끔한 욕실입니다. 마지막으로 방. 방 크기는 삼 미터 사십에 삼 미터 사십 센티미터 크기고요. 투룸 방치고 이만하면 크죠. 거실도 큰 편이고요. 오늘 매물 굉장히 좋네요. 마지막으로 베란다 공간, 보일러, 세탁기, 빨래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채광창 큰 편입니다. 이 방향이 남향입니다. 지금 보시는 방 이외에도 대구 전역에 많은 방들이 있습니다. 방 필요하신 분은 연락 주시면 최선을 다해 좋은 방 구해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